언약기도문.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항상 완성된 복음의 말씀과 동행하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소서. 세상 방법을 따라 내 경험을 따라가는 삶이 되지 않게 나를 지키소서. 그 대신 내 안에 있는 보좌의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나는 죽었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십니다. 나는 하나님의 성전이요, 성령께서 내 안에 거하십니다. 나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이 만드신 진정한 나라는 사실을 알고 누리게 하소서. 하늘 보좌가 내 안에 있는 것이 바로 나의 정체성입니다. 보좌를 누리는 데에 집중하도록 나를 인도하소서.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에 속지 않고 모든 것을 하나님을 향한 집중으로 바꾸게 하소서. 항상 완성된 복음의 말씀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가정, 산업, 현장의 문제에 해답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든 때에 답이 되는 복음의 말씀을 붙잡게 하소서. 나를 구원하사 모든 때에 복음의 말씀으로 답을 주시려고 내 인생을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주야로 묵상했던 다윗처럼 복음의 말씀을 붙잡고 누리게 하소서. 여자의 후손 되시며 희생제사의 주인공 되시고 임마누엘 하시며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되신 그리스도를 누리게 하소서. 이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완성된 복음으로 답을 내게 하소서. 혹시 말씀이 들어가지 않는 영적 상태에 있다면 나를 변화시켜 주소서. 내게 말씀 듣는 것이 가장 즐겁게 하소서. 오늘도 내가 말씀 듣는 자리에 있다면 희망 있는 사람임을 고백합니다. 말씀을 청종하며 나아갈 때 가장 정확한 때에 응답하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현장에 복음이 복음답게 제대로 전달되어 영적 문제가 치유되고 우상을 이기게 하소서. 복음의 말씀에 뿌리내려 사단의 열두 가지 전략을 이기게 하소서.
복음의 답이 내려지게 하사 거짓 응답을 쫓지 않고 참된 응답을 누리게 하소서. 영감의 갑절을 구하고 회복했던 엘리사를 통해 도단성 운동이 일어난 것처럼 우리에게 장자의 축복을 허락하사 복음운동, 말씀운동을 회복하게 하소서. 하나님, 우리의 후대들이 어릴 때부터 말씀이 각인되게 하소서. 어릴 때 모세에게 각인된 것이 세계로 전달된 것처럼 미래 캠프, 기도 캠프, 달란트 캠프가 일어나 그들 속에 완성된 복음의 말씀이 각인되게 하소서. 그리스도로 결론 내게 하사 모든 문제를 답으로, 갈등을 갱신으로, 위기를 기회로 응답받는 자가 되게 하소서. 그리스도 하나님의 나라, 오직 성령의 완성된 복음을 붙잡고 오로지 기도 속으로 들어가게 하소서. 거기서 영력, 지력, 체력, 경제력, 인력이 나올 줄 믿습니다. 나를 통해 보좌의 능력으로 시공초월의 역사가 일어나며 이삼칠의 빛이 비춰지게 하소서. 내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회복되어 내 영이 살아나며 에덴의 축복이 내 안에 이루어지게 하소서. 나와 교회와 현장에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하소서. 내 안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 더 자랑할 것이 없는 사람이 되게 하소서. 내가 은혜 받게 하사 모든 길이 축복의 길로 누려지게 하소서. 내가 지금 이 자리에 있는 것이 축복임을 고백합니다. 나의 성공 조건은 복음의 말씀이 내 생각이 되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이 도와주지 않아도 상관없습니다. 말씀이 내 생각이 되어 현장 살리는 다른 힘을 얻게 하소서. 사람 살리고 교회 일으키는 변함없는 제자로 세워지게 하소서. 하나님, 그 땅 이십사의 언약 속에서 우리가 밟는 모든 땅은 이미 주신 땅임을 믿습니다. 이십사 오직 복음에 집중하게 하시고 우리의 후대들을 복음으로 굳게 하는 일에 나를 사용하소서.
우리의 힘으로 이 일을 할 수 없기에 항상 완성된 복음의 말씀과 동행하면 증거를 주실 줄 믿습니다. 비록 더딜지라도 복음의 말씀과 동행할 때 모든 지경을 다스리게 될 줄 믿습니다. 이번 한 주간 완성된 복음의 말씀과 동행함으로 내 안에, 교회 안에, 모든 현장에 보좌의 능력이 임하는 축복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